광안대교 투탑을 완벽하게 조망하는 센텀비스타동원 1차 105동 고층 43평. 거실에서 불꽃놀이를 잘 볼 수 있습니다. 사람과 부동산의 인연을 소중히 합니다. 현관에는 양쪽으로 다양한 팬트리가 있어서 여유로운 수납이 가능합니다. 침실로 들어가 볼게요. 방에는 베이지색의 붙박이장과 큰 창문이 있어요. 창문으로 폭넓은 도시뷰와 멀리 백양산이 보입니다. 침실 위에 들어서면 넓은 창문이 보이고 깔끔한 화이트톤의 붙박이장이 있어요. 창문으로 황령산과 city view를 볼 수 있어요. 가족 욕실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화이트톤의 욕조가 있습니다. 세면대 밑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어요. 복도에 있는 팬트리는 가족 공용 물품을 보관하기에 편리해요. 침실 3은 넓은 창문으로 폭넓은 city view를 볼 수 있어요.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은 발코니 창으로 들어오는 햇살로 밝고 아늑한 분위기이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발코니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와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어요. 창문으로 광안대교에서 황령산까지 폭넓은 city view를 조망할 수 있답니다. 파우더룸에는 화장대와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는 서랍이 있고 드레스룸에는 옷과 물건을 여유롭게 보관이 가능해요. 부부욕실에는 세면대 상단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이 있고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요. 세면대 밑에는 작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주방을 살펴볼게요. 주방은 화이트와 블랙의 색상이 조화를 이루고 여유로운 수납이 가능하답니다.
주방에는 쿡탑과 가스렌지, 주방 TV, 전자오븐이 설치되어 주부가 이용하기에 편리해요. 주방에는 환기창이 있어서 통풍이 양호해요. 주방 다용도실은 선반과 창문이 있고 세탁기를 놓기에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안쪽에는 비상 대피 공간이 있어요. 남서향의 거실은 넓은 전면창으로 채광이 우수하고 주방까지의 공간감이 크게 느껴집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창으로 이기대를 포함하는 폭넓은 ocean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센텀비스타동원 1차 105동 43평 내부 구조를 보셨습니다.